안녕하세요. 금계산반입니다. 자, 이 종자는 남해에서 산채한 한란입니다. 한란. 자, 이 종자들은 꽃을 피우면 유황종의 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 향을 내밀고요. 향기가 나는 그런 한란인데요. 중국 사람들이 이런 향기에 많이 좋아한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종자들이 인기가 좀 많은가 봐요. 또 소심을 피우면 또 가격대도 좀 많이 나가는 거고 그런 종자 한란이거든요. 초대도 좋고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오늘 10개를 냈습니다. 자, 요거는 사이즈가 한 17cm에 옆폭이 한 1.0 정도 나오겠습니다. 이건 제가 저렴하게 드릴 테니 오늘 한번 이거 받으셔서 대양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1번 3만원입니다. 자, 그리고 2번도 사이즈는 똑같습니다. 1번하고 이렇게 단성이 많이 내재되어 있고요. 한란도 참 보면 이제 이 육지의 한란들도 보면 귀합니다. 귀해. 이 초세도 좋네요. 자, 요놈도 제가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2번도. 자, 3번. 자, 3번도 사이즈가 15cm에 0.9mm 정도 나옵니다. 보십시오. 아주 멋집니다. 자, 3번도 3만원입니다. 자, 4번. 자, 4번은 좀 사이즈가 작네요. 그놈보다 12cm에 0.8입니다. 얘놈은 자, 2만원입니다. 2만원. 자, 이놈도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. 이놈도 한 12cm에 0.8. 자, 이놈도 2만원입니다. 5번도 2만원. 자, 6번. 6번도 좀 사이즈가 작습니다. 이것도 2만원입니다. 7번. 7번 아주 이병같이 보이네요. 다 이병같이 보입니다. 7번도. 제가 아침에 이렇게 저렴하게 올리니까 보시고 이렇게 한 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뭐 두 개, 세 개 이렇게 구입하십시오. 제가 저렴하게 올렸으니까요. <clears throat> 9번. 9번도 잘생겼네요. 자, 10번. 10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뿌리 한 가닥이고. 자, 1번부터 3번까지가 3만원이고, 4번부터 10번까지가 2만원씩이니까 보시고 저한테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